보아뱀 코끼리를 삼킨 이제 그걸 약간 비유해서 별을 삼킨 보아.
네. 네. 좋은데요? 이거는 거의 select 될 것 같은데요? 와우.
그 어린왕자가 이제 좀 푸른 목도리 이제 머플러 하고 있는데 여우도 이제 같은 착장을 하고 좀 이게 사랑에 빠지다 하거든요.
음.
그래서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의 이야기를 합니다.
와. 와, 이건 너무 멋있는데요? 순수하게.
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
예, 이걸 갖고 싶네요.
아, 이렇게 올리니까 색깔을 이렇게 올리니까 질감이 좋으네요.
와우. 와, 너무 좋네요.
예, 그러니까 저게 색을 넣으면 이제 이런 느낌으로 조금 바뀌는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
더 타이트하게. 뭐,
이것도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저만의 또 마음속에 사는 어린 왕자를
음,
와.
표현해 보았습니다.
야,
이것도 그 별을 삼킨 보아의 그건데 좀 별이 또 뾰족해서 아프지 않니 그런 시리즈예요.
보아뱀이군요.
사실은 이제 저 색깔 칠한 건 약간 그 같은 맥락의 연작이었는데 이제 오히려 별이 뱀한테 물어보는 상황인 거죠.
음. 아, 와우.
뾰족해서 아프진 않니 이제 그런 상황을 조금 상상해서 작업을 한 거고요.
음.
이 작업은 어떻게 보면 저 작업이랑 조금 이제 연결되기도 하는데 큰 파랑새를 타고 뱀한테 물어달라고 하는 좀 슬픈 일이 안 생기고 큰 파랑새를 타고 자기 별로 좀 날아가면 어떨까 하는 희망적인 생각을 좀 하면서 상상을 해봤습니다.
음. 와.
네.
작업에 네, 에너지가 많이 오셨을 것 같네요.
어떻게 보면 이제
우리 <clears throat> 여기 감독님도 그렇고 여기 분들 다 보면 창조적인 일을 하시잖아요. 새로 만들어내고. 근데 저는 이제 시각예술하는 사람이니까 그림으로 이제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서 또 그걸 어떤 분들이 해석을 하면 또 그 자체가 너무 즐겁더라고요.
그렇죠.
네, 똑같은 걸 계속 찍어내듯이 생산하는 것도 물론 굉장히 힘들겠지만 아직 이야기 만들어내는 게 좀 재밌어요.
음,
저는 아직.
우와.
또 재해석하신 걸 보시면 다른 시선들이 또 나오고 하니까요.
네네. 그리고 전시장에서 <clears throat> 관람하시는 분, 뭐 엄마랑 이제 아이, 딸, 어린 친구들하고 이렇게 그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이렇게 살짝 들어보면 참 재밌어요. 공부도 많이 되고.
음,
엄마 보호자는 <clears throat> 그 당신이 알고 있는 어린 왕자에 대한 얘기를 이 작가가 그렸다고 생각하고 이런 이야기 있었나?
음,
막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또 어린 왕자 또 최근에 제대로 읽은 꼬마 같은 경우는 이 이야기 없는데? 라고 이제 그런 대화를 이렇게
아,
음.
들으면 너무 재밌는 거예요.
예.